저는 시드니에 왔고요. 아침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Thank you. 이건 뭘까? 맛있겠다. 음, 낮에 왔으면 진짜 맛있었겠다. 와, 저거 다 사람들이야. 헉, 뭐길래.
샀어. 대박. 초바니가 있네요. 아싸. <laughs> 아니, 이거를 사려고 동기 동생이랑 저랑 둘 다 파리에서 엄청 찾아 헤맸는데 파리에 없고 시드니에 있어요. <laughs> 근데 진짜 비싸. 이거 하나에 십일 달러니까 한 만 원 정도? 맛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옆에 강아지 있습니다. 한 네 마리 정도. 뭔지를 알아야 사지.
타다. 찍어야겠어. 뒤로 오. 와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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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아니야. 오. 아. 오늘도 잘못 내렸다. 여긴 어딜까? 여기서 뽑았고요. 이렇게 나와. 일본어를 못하고 한국어로 적어가지고 음, 운이 좋대요. 깔깔깔깔깔깔깔.
저는 이렇게 응급약을 들고 다닙니다. 여기 안에 이렇게 약이 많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도 꼭 들고 다니세요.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면 버스에서 그냥 바지에 뭔가 꿈틀꿈틀거리길래 이렇게 잡았거든요. 근데 제 손에 뭔가 덩어리가 만져지는 거예요. 그러면서 엄청 따가웠어. 그래서 아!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이제 막 털어내는데 이게 이제 안에 벌레가 있는 것 같으니까 이제 바지를 걷었거든요. 바지를 걷을 때 그 벌레가 아직 안 죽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또 한 번 또 물었어요. 그래서 진짜 아파, 아파하면서 걸었는데 바지 보니까 거, 벌레가 없어요. 그래서 어 벌레 어디 갔지 하다가 막 제가 이제 상처 보고 있으니까 벌레 이거 바닥에 떨어졌다고 하면서 그 보여주더라고요. 근데 벌처럼 생겼어요. 제가 원래 모기 알러지가 좀 심각하게 있거든요. 그래서 모기가 물리면 진짜 이렇게 볼록하게 붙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. 잘 돌아갈 수 있겠지?